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래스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이 학기 삼 단원 합동과 대칭, 선대칭 도형과 그 성질을 알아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사십이 쪽, 사십삼 쪽입니다. 문제를 풀기 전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선대칭 도형은 한 직선을 따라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도형을 이야기하고, 이때 그 한 직선을 대칭축이라고 합니다. 대칭축을 따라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점을 대응점, 완전히 겹쳐지는 각은 대응각, 완전히 겹쳐지는 변은 대응변이라고 합니다. 교과서에서 배운 내용을 생각하며 일 번 문제부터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선대칭 도형을 모두 찾아 기호를 써보는 문제입니다. 먼저 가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도형 가는 두 변이 한 칸 곱하기 네 칸의 대각선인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나머지 변의 중간 지점을 지나는 대칭축을 그려주면 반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선대칭 도형이 되므로 선대칭 도형이 맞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도형 나는 두 변이 다섯 칸인 이등변 삼각형이므로 마찬가지로 나머지 변의 중간 지점을 지나는 대칭축을 그려주면 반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므로 선대칭 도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형 다는 직선을 따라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도형을 만들 수 있는 대칭축을 찾을 수 없으므로 선대칭 도형이 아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도형 라도 대칭축을 찾을 수 없으므로 선대칭 도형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도형 마는 가운데를 지나는 직선을 그려주었을 때 반으로 접으면 완전히 겹치므로 선대칭 도형이다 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선대칭 도형은 가, 나, 마입니다.
이 번 문제는 다음 도형이 선대칭 도형일 때 대칭축을 모두 그려보는 문제입니다. 한 직선을 따라 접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도형을 선대칭 도형이라고, 이때 그 직선을 대칭축이라고 하기 때문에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도록 하는 직선을 찾아 그려주어야 합니다. 첫 번째 도형은 다음과 같이 두 꼭지점을 지나는 직선을 따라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기 때문에 이렇게 대칭축을 그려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모형은 타원 모양의 선대칭 도형입니다. 이 도형의 대칭축을 그려보면 다음과 같은 모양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세로로 된 대칭축 외에도 가로로 된 대칭축 또한 그려줄 수 있습니다. 선대칭 도형의 대응변의 길이는 같다라는 성질을 이용하여 세 번째 도형의 대칭축을 그려보면 위에는 여섯 칸이므로 그 중앙인 세 번째 칸, 아래도 여섯 칸이므로 그 중앙인 세 번째 칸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을 그려주면 다음과 같은 대칭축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도형도 마찬가지로 대응변은 서로 길이가 같다라는 선대칭 도형의 성질을 이용하여 대칭축을 그려주면 위에는 네 칸이므로 두 번째 칸, 아래도 네 칸이므로 두 번째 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그려주면 대칭축을 찾아줄 수 있습니다. 가로로 된 대칭축을 그렸을 때에도 마찬가지로 위와 아래의 모형이 같으므로 여섯 칸 중 가운데인 세 번째 칸, 마찬가지로 여섯 칸 중 가운데인 세 번째 칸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을 도, 직선으로 대칭축을 그려줄 수 있습니다. 삼 번 문제는 선대칭 도형을 보고 물음에 답하는 문제입니다. 대응점은 대칭축을 따라 반으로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점이므로 점 니은의 대응점은 점 미음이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변 기역 니은의 대응변을 써보는 문제입니다. 대응변은 대칭축을 따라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변이므로 변 기역 니은의 대응변은 변 비읍 미음이 됩니다.
세 번째 문제는 각, 니은, 디귿, 이응의 대응각을 써보는 문제입니다. 대응각은 대칭축을 따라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각이므로 각, 니은, 디귿, 이응의 대응각은 각, 미음, 리을, 이응이 됩니다. 사 번 문제는 주어진 도형이 직선 기역 니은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일 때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도형은 선대칭 도형이므로 대칭축을 따라 접었을 때 완전히 겹쳐지는 대응변, 대응각의 크기가 같다는 것을 이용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편의를 위해 도형의 꼭지점에 이름을 붙여보겠습니다. 먼저 각, 디귿, 비읍, 니은의 대응점은 각, 리을, 미음, 니은이기 때문에 각, 디귿, 비읍, 니은은 백십오 도가 됩니다. 변, 리을, 미을의 대응변은 변, 디귿, 비읍이므로 변, 리을, 미음은 칠 센티미터입니다. 오 번 문제는 직선 기역 니은을 대칭축으로 하는 선대칭 도형을 완성해보는 문제입니다. 선대칭 도형은 대칭축을 따라 접으면 완전히 겹쳐지는 도형이므로 대칭축인 직선 기역 니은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대응점을 모두 찍어 선대칭 도형을 그릴 수 있습니다. 편의를 위해 도형의 꼭지점에 이름을 붙여보겠습니다. 먼저 점 디귿은 대칭축으로부터 아홉 칸 거리에 있으므로 점 디귿의 대응점 또한 대칭축으로부터 아홉 칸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점 리을은 대칭축으로부터 여섯 칸 떨어진 거리에 있으므로 점 리을의 대응점 또한 대칭축으로부터 여섯 칸 떨어진 곳에 그려줍니다.
점 미음은 대칭축으로부터 두 칸 거리에 있으므로 점 미음의 대응점 또한 두 칸 떨어진 곳에 그려줍니다. 점 비읍은 대칭축으로부터 다섯 칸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으므로 점 비읍의 대응점 또한 대칭축으로부터 다섯 칸 떨어진 곳에 그려줍니다. 이제 다 그려진 점을 나비 모양으로 이어주면 다음과 같은 모양이 완성됩니다. 여러분들도 자를 이용하여 나비 모양의 그림을 완성해보세요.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